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률 김이고요.
저는 현우입니다.
네, 오늘은 제 유튜브가 어린이 제가 제 이름이 어 제
홍보하세요, 홍보?
이제 저는 저번에 저는 성률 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김성률이에요.
<laughs> 아 그리고 현우님은 이렇게 아유 잘못 썼다. 아유
아, 야, 나, 내 건 치시고 네 거 말해. 나, 내가 따로 할게.
자 그래가지고 그래 성률인 치면 이제 클래시 나 첫 번째로 클래시가 나올 거예요. 성키우랑 성키우기 세 개랑 클래시 한 개 나올 거예요. 아니, 거짓 키우기 한 개 나오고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가 주시면 그, 네, 볼 수 있습니다.
성키우기 영상. 너도 내 거에 인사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요.
현우입니다. 제 옆 한 명이에요. 누군지 아세요? 성률김씨요. 아, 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열 개가 아니고요. 이것보다 한두 개가 적어요. 여덟 개인가 아홉 개거든요.
두 개.
네, 어쨌든 아마도요.
아, 열 개 맞잖아요, 이제. 그죠?
자, 이 보라 색깔이다.
열 개 정도 되죠?
이게 이름 써있는 게 제 거고, 동영상 두 개 아닙니다. 여덟 개 여기 있다. 여덟 개 이거 보이시죠? 딱 들어가시면요, 나와요.
뭐야? 네. 이제 저도 많이 유튜브들이 많이 보여주시면 좋겠고요.
전설.
현우님도 많이 보여주세요.
아, 성률김씨.
그죠?
성률김씨 한번 찾아봐요.
왜요?
성률김씨 지금. 성률김 쳐주고, 김성률 쳐주고, 김성률 쳐봐요. 김성률. 저, 아, 자.
어, 나오네요. 김성률
김성률은
접니다.
어?
김성률 접니다.
맨 위에 있는 그게,
네.
아, 성률김이라고 여기 써있는데, 어, 왜 이렇게 몇 분 전에도 올리고 여러분들 업로드하지 못한 게 있군요. 오연도 왜 아홉 개로 돼 있죠?
그러게요.
여덟 개로 돼 있죠? 성현김 씨 동영상 몇 개 찍었어요?
저요? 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저는,
하나, 아, 두 개, 아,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일,
음, 일, 어. 자, 지금 올리는 영상도 합하죠. 오케이?
아니요. 한 번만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당신, 그 현우님도 합하세요.
싫어요. 단체 보기. 어? 아, 성경임 씨, 봐보세요. 아니, 여기에서 없대요. 여기에서 없대요. 여기.
네? 됩니까?
똑같은 영상 왜 또 올렸어요? 중복되는 영상이라고 안 올라갔잖아요.
응.
어? 이거 왜 늦게 올라가요? 저 이거 다 올라갔는데 골렘 마스터도. 자, 여러분들 왜 아홉 개죠? 여러분들 어쨌든 많이 구독 사랑과 구독, 구독과 사랑 많이 받는 유튜버가 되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성현임 씨도 이제 그만 끄셔야죠.
네?
여러분들 그럼 이만 뿅.
엄마?
이런 거 하지 말라고요. 마셔요.
아!
그럼 이만 뿅.
그러면.